시간 되면 한번 와봐야지 했던 곳 근처에 친구 알바하는 곳이어서 와봤어요. 아, 근데 날씨 진짜 좋다. 여수당 가려고 저도 줄 서 있습니다. 사진 찍다가 떨궈가지고 그나마. 와. 갈게. 아유, 내일 봐. 네, 여러분. 엄마 잘 가. 네, 기차 출발 칠 분 전이고요, 여러분. 겨우 도착을 했고 여수가 별로 안 춥대요. 십 도, 십사 도 하는 것 같길래. 아니 뭐 추워도 다리만 추우면 되니까.
안전을 위해 안내 말씀드립니다. 내리실 때는 각별히 주의해 주시고.
도착. 십오 년 만에 여수 왔다.
힐스테이트 단지입니다. 다음은 힐스테이트 단지.
시간 되면 한번 와봐야지 했던 곳 근처에 친구 알바하는 곳이어서 와봤어요. 진남관. 여기 바로 앞 정류장에 있어서 왔고요. 하는 건 이 백다방에 우리 오진이가 일을 하고 있다는 거네. 친구 알바 끝나기 전에 혼자서 조금 돌아다녀 볼. 어? 여... 내일은 친구 알바 데려다주고 저기 여수당 가서 그 쑥 아이스크림 뭔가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내일은 저기도 가볼 거예요. 어, 여기도 올라갈 수 있긴 한가 봐요. 내일 만약에 열려있으면 올라가 봐야겠다. 궁금하다. 진짜 요 최근에 바다가 너무 보고 싶었어요. 바다도 보고 싶었고 그냥 그냥 바다 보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 지금 너무 행복해요. 좀 여수에 있구나 싶기도 하고 이게 두 시간 정도? 약 두 시간 정도 기차를 타고 온 게 너무 아깝지, 아깝다라는 생각이 안 들고 그냥 마냥 좋아요.
케이블카 은근히 빠르다. 위에 봤는데. 어. 아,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게 뭔가 둘 다 앉으면 좋을 것 같아. 나가면 되나?
초콜릿은 좀 맛있더라고. 음. 좀 원래는 그 봉지 같은 데에 주잖아. 근데 이거 여기는 그냥 직접 주니까.
아, 맞아. 저번이 싸가지고.
야무지게 잘 먹네.
음, 음, 행복해.
맛있냐? 응, 행복하면 됐어.
어, 혼자 있을 땐 비싸서 안 시켜 먹거든.
야, 솔직히 혼자서 사만 원만 시키긴 좀 그렇지. 개맛있네.
나도 이건 오랜만에 먹는다.
일 차 아침, 아침 겸 점심. 그래, 먹어라.
감자튀김 맛집이야 여기. 그 다음에 이게 버거가 좀 커서 먹기가.
오늘은 어제는 청바지에 이 티 입어서 왔는데 티는 그대로인데 바지만 회색깔 추리닝 입고 다니려고요 오늘. 아, 근데 날씨 진짜 좋다. 여러분, 저는 지금 저기 보이는 여수당에 갈 거예요. 여수당 가려고 저도 줄 서 있습니다. 사진 찍다가 떨궈가지고 그나마 여기 부분이 안 묻은 거라 이 부분은 조금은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아까 엄청 진짜 이쁘게 담아주셨는데 그나마 안 묻은 부분이거든요. 떨어뜨리긴 했지만 괜찮은 부분만 좀 먹었는데 쑥향이 진짜 진하게 나고 정말 맛있어요. 와, 여수당 컵 진짜 많다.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와, 여러분, 전 이제 슬슬 익산으로 돌아갈 준비하겠습니다. 여수 정말 잘 즐기다 가는 것 같아요. 어제 진짜 바다를 원 없이 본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 여기 왔어요. 나갈 겁니다. 여러분, 샀습니다. 딸기모치 호남 열 구 샀고요. 든 이거랑 여수당에서 샀고, 다 어쩌다 보니까 찹쌀떡 샀는데 여수당에서 산 거는 쑥 찹쌀떡 열 구짜리, 여섯 구짜리고요. 그리고 여기서 산 거는 딸기모, 여기도 똑같은 딸기모찌인데 여기 열 구짜리 샀습니다. 고양이 보냉백 귀엽네요. 네, 여러분, 여수샌드는 살려 했는데 포기했어요. 여기 삼 분 뒤 마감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기는 다음에 또 와서 사보는 걸로 하고, 어, 저기는 약간 라즈베리 막 그런 거 있고, 그리고 찾아보니까 저기가 그 뭐지? 멸종위기종 돌고래인가? 아무튼 어, 그거를 마크, 그거를 마스코트로 해서 쿠키에다가 찍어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 동물을 위해서 기부까지 한대요, 수익금으로. 너무 좋은 의미인 것 같아서 살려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못 사게 됐고. 여러분, 하멜샌드가 닫아가지고 여기 여수샌드 왔는데 여기가 옆에 베이커리가 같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베이커리가 여섯 시에 닫아서 네이버 상으로는 여섯 시에 닫는다고 나와 있는데 제가 물어보니까 여기 여수샌드는 일곱 시까지 한대요. 방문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혼합 열 구짜리 샀고요. 아유, 선물만 세 개고요. 이거 저 여수샌드 직원분 피셜론 여수 사람들은 잘 안 산대요. 에헴, 관광지 인티 엄청 내네. 아무튼 샀고요. 여기 직원분 피셜로 하멜샌드보다 여기가 더 맛있다고 합니다. 산 거 뭐지? 여기가 보냉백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수당에서 산 거 딸기모찌를 보냉백으로 옮기는 게 괜찮을 것 같아서 얘도 같이 보냉백에다가. 마지막으로 보는 여수 바다와 돌산대교. 와, 케이블카 그 위쪽에서 보는 야경도 너무 이쁘던데. 다음에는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 정도 날 잡고 와서 그런 것도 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어쩌다 보니까 각 그 핸드폰보다는, 아니, 핸드폰이 카메라보다는 핸드폰으로 정말 많이 찍었는데요. 여수 엑스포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기차 한 이십 분, 한 삼십 분 전이고요. 여러분, 저의 저녁입니다. 여러분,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여수는 바로 이렇게 기차 탈 수 있게 연결돼 있네요.
여튼 익산 도착. 아휴, 오래도 걸렸네. 친구가 숙소 집에서 재워준 게 진짜 신의 한 수였고 진짜 다행이었어. 여수 일 박 이 일 여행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조만간 또 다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여수 사람들은 안 사먹는데. 어, 그냥 광종 관광객들이 많이 사먹는 그런 거지.
음,
엄청 많이 만들어서 제조하더라. 여러분 사왔으니까 한번 엄마랑 먹어볼게요. 팥 아님 백. 얘는 팥앙금 들어간 거, 얘는 흰색.
백, 백.
여기는 사계절 내내 나온대. 이게 딸기가. 접시대.
음, 딸기 들었다.
딸기 들은 거라니까.
우와.
자, 해서 찍어서 먹어봐. 나한테 바...
음,
맛있어?
음, 마, 맛있다.
사온 보람 있어요. 좋아 좋아. 잘 샀네. 어, 여기 직원들 완전 기계돌아, 엄마.
음,
뚝딱뚝딱뚝 이러고 놓고.
진짜 맛있어. 살살 녹는다.
이게 이 열 개가 삼만 구천오백 원이라고.
음.